왕령 친구들, 왕령!
안녕, 친구들.
오늘은 특별한 손님들을 모셔봤습니다. 신기한 나라티비의 신기한 직업 탐험대 여러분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한 명씩 자기소개를 해보도록 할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승아입니다.
저는 이승현입니다.
네, 이승 엄지훈님.
엄주연입니다.
새 탐험 대원분들을 모시고 같이 퀴즈를 진행하려고 해요. 어떤 퀴즈냐면은 초성 퀴즈입니다. 초성 퀴즈 어떤 퀴즈인지 아세요?
네!
네.
어떤 퀴즈예요?
어, 초성을 보고
어,
네.
맞추는 거예요.
아, 그렇죠. 네, 초성, 뭐 키읔, 키역, 리을이면은 쿠키랑.
쿠키랑!
어, 엄청 잘하네요.
쿠키랑.
자, 이런 식으로 정답이 알 것 같으면은 자기 이름을 외쳐주면서 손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송현.
네.
승아!
자, 송현님 먼저 하셨으니까 송현 대원님 정답이 뭔가요? 딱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직 잘 모르겠죠? 네. 제일 많이 맞춘 사람에게는 선물이 있습니다. 바로 짜잔! 샌드박스 가방이에요. 이게 화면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죠?
네!
네.
네, 여기 위에 보면은 주제가 있고요. 이 밑에 보면은 이제 초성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때 내가 정답을 알 것 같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송현!
승아!
그렇죠. 네, 그러면은 송현대원님 정답이 뭔가요? 제가 이제 말씀드릴 거예요.
포켓몬스터.
그렇죠. 포켓몬스터 하면 됩니다. 포켓몬스터 맞나요? 입력해주면은 어? 성공하면서 띵동띵동 소리가 나왔죠? 자, 이렇게 맞추면 되는 겁니다. 자, 지금 보면 안 돼요. 지금 보면 안 되고. 잘할 수 있나요?
네.
네!
잘할 수 있죠. 자, 누가 제일 많이 맞추는지 한번 해봅시다. 시작! 자, 만화고요. 이응, 비읍, 시옷이에요. 자, 제, 네, 뭐예요?
저요! 승아!
승아!
원피스!
아, 정답입니다.
아, 진짜!
원피스 정답입니다.
제가 주로 보던 거예요!
네, 맞아요.
아, 나, 나, 근데 나 초성 잘 못하는데. 아, 이거요?
우리 아빠가 맨날 보는 거예요.
다음입니다. 아, 저는 딱 알겠는데. 아, 우리 대원 여러분들은 아직 잘 모르시나 봐요.
힌트, 힌트.
힌트요? 힌트! 아, 힌트 하나 딱 드릴게요. 닌자예요. 이 친구는 닌자입니다.
힌트 더요. 첫 번째 글자.
힌트 더, 힌트 더. 아, 첫 번째 글자, 나.
나?
나.
나루토.
송현!
승아, 승아!
송현!
나루트!
<laughs> 나루트? 아니에요.
아니!
네.
나루토!
나루터? 한번 볼게요. 나루터?
아, 내가.
나루터? 터?
네.
터 맞아요?
네.
아니에요.
자! 송현!
송현!
나루테!
나루테? 나루, 나루테? 아니에요.
승아!
승하대원!
나루턴! 나루턴!
아이고.
송현!
자,
송현!
주연, 주연! 승아, 승아!
자, 주연, 주연 처음 했으니까 주연 한번 해볼까요? 응, 주연 대원.
나루토?
나루.
토.
토? 토 맞아요?
모르겠어. 아니.
정답이에요! 아! <laughs> 문제 공개됩니다. 만화고요. 디귿, 리을, 기역, 비읍입니다.
주연!
주연.
주렁고요.
주랑고? 주랑고요?
아니, 아니!
주랑고? 아니에요? 주랑고 비읍 남았는데?
아, 진짜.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아니에요. 네. 자, 자, 여러분들이 맞추기 너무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들께 힌트를 드리도록 할게요. 첫 글자는 드예요.
드.
드.
주연!
주연!
드럼 공부.
드, 드론, 드론 공부?
저 <laughs> 드럼.
드론 공부. 빡!
아!
아닙니다. 승아!
승아, 승아.
승아!
어, 드릴 공부.
드, 드릴 공부! 여러분 지금 공부 같잖아요.
네.
공부가 아니라 디귿, 리을, 기역, 자르고 비읍입니다. 드, 뭐뭐, 어, 이거예요.
네? 마지막 밥 같다, 밥, 밥.
아.
밥? 밥? 우리 그럼 비읍부터 먼저 맞춰볼까요? 한 글자의 비읍은 밥. 밥도 있고 또 뭐가 있을까요?
밤.
밤. 피디님은 아시는 것 같은데 지금 웃으시는 거 보니까 <laughs> 여러분들 아실 것 같죠 이제.
불.
네. 네?
불.
불! 불도 있고. 어? 불 비슷해요.
아, 물!
불 비슷해요.
붓.
붓? 아, 붓은 아니에요.
볼! 아, 송현!
볼? 송현!
드래곤볼!
아, 송현! 드래곤볼 정답일까요? 정답이에요. 야. 자, 이렇게 만화 스테이지가 끝났습니다. 다음번은 또 다른 주제의 초성 퀴즈가 진행이 됩니다.
나!
보겠습니다.
송현! 송현!
자, 자, 자,
송현!
주야, 주야,
자.
송현!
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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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야.
송현! 송현! 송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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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먼저 답을 송현!
승아, 승아.
송현!
어, 어, 하나, 둘, 셋!
아, 아, 송현! 송현! 호떡!
송현! 자, 호떡입니다.
그다음 떡볶이 나올 것 같아. 나 근데 나 뭔가
정답입니다. 자, 다음 문제. 아, 이거 좀 어렵다. 어, 이건 제가 힌트를 주기 위해서 정답을 보고 왔는데요. 우리 힌트를 하나 주자면은, 음, 친척들이 같이 모였을 때 자주 나오는 반찬이에요.
송현!
송현!
잡채!
아, 잡채! 정답일까요?
맞죠, 맞죠.
정답입니다. 자, 다음 문제 나왔어요. 다음 문제 나왔어요. 좀만 뒤로, 좀만 뒤로.
아니요.
어?
승아, 승아, 승아.
바로? 승아!
나무.
아, 나도 나무 생각했는데.
<laughs> 나무? 나무? 나무도 음식 먹을 수, 먹을 수 있을까요? 나무를? 아이고, 잠시만요.
네, 먹을 수 있죠.
아, 정답 아니에요. 주연!
나물.
어, 나 뭐해? 어, 그럴듯하다.
주연 나물 정답일까요?
<laughs>
아, 틀렸어요. 아니래요. 뭐가 있을까요?
아, 힌트 주세요.
힌트요. 이건요, 좀 더운 여름에 먹고 싶은 음식이에요.
주연!
주연!
냉면.
주연!
아, 냉면.
냉면일까요?
아, 냉면 같아.
냉면?
맞.
네.
정답입니다. 자, 주연 정답.
뭐야, 왜?
어, 다음 나왔어요. 다음, 다음, 다음. 아, 이거는 우리 대원 여러분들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일까요? 좀 어려운데.
술?
아, 술은 아니에요.
<laughs>
<laughs> 여기 술은 안 나와요. 음.
어, 뭐지?
아, 뭘까요? 아, 아, 그렇죠.
시청자 여러분도 맞춰보세요.
그렇죠. 시청자 여러분들 맞춰보세요. 아, 어, 저보다 잘하시는데요, 승아대원? <laughs> 이건요, 날로 먹는 음식이에요.
송현!
송현!
육회!
육회일까요?
언니가 육회를 좋아해요.
아, 나 육회 좋아하는데.
오, 육회 정답이에요. 와, 육회를 먹어요?
아, 승아, 승아, 승아!
어, 어, 승아, 승아, 승아.
승아, 승아! 두부.
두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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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에요. 두부가 아니었어요.
힌트, 힌트.
힌트 힌트. 이 음식은요, 어느 동물의 신체 부위예요.
진짜 부위가 뭐예요?
네.
승아, 승아.
승아.
닭발.
오!
아!
닭발?
아, 맞을 것 같아.
닭발?
맞다.
정답입니다! 우리 원래 이게 마지막 문제인데 보너스 문제를 다섯 문제를 더 드리겠습니다.
아!
나이스.
마지막입니다. 다섯 문제. 과일!
송현!
송현!
레몬!
레몬? 아, 정답입니다. 다음!
송현!
송현!
키위!
키위? 왜 이래? 갑자기 왜 저래? 아, 전판에 되게 못하다가 왜 이러는 거야 갑자기? 키위? 정답이고요.
주연!
주연!
모과!
모과! 오, 맞을 것 같아. 모과?
나 모구.
어, 아니었어요?
송현!
모과가 아니야?
송현?
망고?
망고?
망고.
정답입니다. 와. 어? 이거는 송현 두리안?
송현! 두리안. <laughs> 두리안.
두리안을 맞춘다고? 두리안 맞아요?
네.
안 맞아요? 이런 이런 과일 있었어요?
네. 네.
맞네요. 와.
<laughs>
다음 다음 다음.
아, 승아!
저 안 보여거든요.
승아!
복숭아.
<laughs> 제일 싫어한다는 그 복숭아
야. 승아, 승아, 복숭아. <laughs>
네.
정답입니다. 복숭아 정답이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초성 퀴즈 진짜 많이 풀었어요. 우리 육십사, 육십오에서 시작했는데 거의 우리 한, 한 삼십 문제, 사십 문제 맞췄네요.
요것만 맞춰요.
보너스 맨 첫 문제.
아, 그만.
<laughs>
이제 그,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자, 이렇게 오늘 초성 퀴즈 다 같이 해봤어요.
보너스 없어요?
보너스, 방금 보너스였는데?
아, 그래요?
네. 자, 이렇게 우리 같이 초성 퀴즈를 재밌게 풀어봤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재밌게 푸셨나요?
네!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네!
자, 우리 맨 처음에 일 등한 친구에게 샌드박스 가방을 주겠다고 했잖아요.
네.
자, 점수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등, 삼 등 공개하지 마요.
하겠습니다.
<gasps> 점수 차이가 진짜 얼마 안 났네요. 일 등은 송현 친구! 자, 박수! 박수.
이제는 삼 등 공개해요.
나의 악수.
공개해요? 둘이, 둘이 공동 이 등이에요.
아니에요.
네, 악수가 선물입니다.
에?
진짜야, 둘이 공동 이 등이에요. 점수 잘 땄어요. 봐봐, 진짜요?
몰래요, 몰래요, 몰래요.
봐봐요. 나, 내가 열어줄게요.
<laughs> 어디에 나 열 수 있다고요.
내, 내 일기도 써있단 말이야. <laughs> 그렇지. 동점이에요, 이거 봐.
잠깐만. 일, 이, 삼, 사,
네, 왼쪽. 십,
그걸 또 세야 돼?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일.
<laughs> 여러분, 저는 동심을 지키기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저는 최선을 다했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아, 오, 오, 십, 십이.
아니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저는 점수 비공개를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여러분. 자, 일 등한 친구에게는 우리 약속한 대로 샌드박스 가방을 드리고요. 이, 삼 등 한 친구들, 공동 이 등이죠?
저의 악수를 선물로 드립니다.
공동 이 등한테도 아니, 그거 말고 더 큰 상품도 있습니다. 그것은 제가 지금 오고 있어요. 오고 있어서 오늘 영상에는 등장이 안 됐지만 이따가 어?
근데 핸드폰 주세요.
자, 이렇게 우리 신기한 직업 탐험대 여러분들과 함께 초성 퀴즈를 풀어봤는데요. 자, 우리 승하대원 어땠어요?
어, 저는요, 어, 크리에이터가 그렇게 관심이 생기진 않았었는데, 어, 관심이 삼십 됐다고 하면 지금 팔십 퍼센트로 올라갔습니다.
네. 이렇게. 네. 오, 엄청 많이 올라갔네요. 그렇구나. 네, 다음. 자, 우리 송현 대원님은?
퀴즈 일 등 해서 재밌었어요.
<laughs> 퀴즈 일 등에서 그거밖에 관심이 없어, 이분. 여기 와서 무조건 퀴즈만 맞추려고 오신 분이야. <laughs> 체험하려고 오신 분이 아니야, 이분은. 자, 우리 주연 대원님은 어땠어요?
몰라요.
<laughs> 몰라요?
그냥 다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그냥 다 재밌었어요.
<laughs> 아, 다행이네요. 자, 오늘 여러분들 어
퀴즈, 퀴즈 빼고, 퀴즈 빼고.
퀴즈 빼고 오늘 퀴즈밖에 한 게 없는데?
<laughs>
<laughs> 자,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알겠죠, 여러분? 친구들, 안녕!
안녕!